유튜버는 단튜브.
바루스랑 레오나? 이거 테두리?
하, 그런 거 같은데.
하하.
브론즈 치고는 너무 색깔이 진하지가 않다.
아, 나도 그- 씨발 빨리 실버 가서 골드 가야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엥? 싸발 뭐야?
첫 스타트가 좋구만.
피오라 뭐야? 약속의 십육 레벨.
약속의 십육 레벨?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나이스. 좋아 좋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평소 만나지도 못할 왕을 위해 손이 닳도록 일하다니
아, 레오나 까부지 말라 해.
다가 아니란 걸 보여줘야만 해.
어디까지 갈라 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여기서 인베방어 하자는 것 같은데? Good, good. 좋게 좋게 생각하지. 긍정적으로 하자. 가, 게임.
그래?
하, 좋게 좋게. 씨발 게임 끝날, 아우, 조용 나왔네. 아, 출발하자고? 그래, 해보자, 씨. 어차피 있지.
뭐 인베하자고?
어, 가자는 것 같아. 어차피 얘네 지금 이- 어, 저거.
국민이다.
야, 저거.
풀파였다.
나이스!
여기 끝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더가?
가자고?
레오나 뭐야 이 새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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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난 마법사로 태어났고 데마시아는
레오나도 잘하네.
응.
날 범죄자로 만들었지.
서포 잘 만난 것 같다.
오케이. 미드 점멸 없습니다, 형님.
마법사가 접수한다. 여긴 내 구역이다.
제 누누지. 아, 누누가 약간 갱옥이 좀. 이거 잡겠다.
눈? 아, 나 못 가져. 밑동선이, 밑동선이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바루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김당구!
단일러스 뭐야?
미드 차이! 나이스, 윤서! 감사합니다. 다 정글이 있기에 제가 있는 거죠.
피지컬 뭐야?
아, 바루스 잘 왔다. 고맙다.
오케이, 그럼 나 이거 챙길게.
야, 카타 없다, 카타 없다. 이거 조심해야 돼.
오케이.
이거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사슬이 하나 둘 쌓이면 만년이 되지.
와, 여기 누누.
카타도 갈 듯한데? 나도 갈게.
와, 싸발.
카타 밑에다. 할만한데? 나이스 끌어들임. 가, 나 갈게.
나이스.
난 갈게, 이거 나 갈게.
나 이거 바위게 챙길게.
오케이, 나 여기 지켜줄게. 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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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빠져도 돼.
고귀한 혈통은
야, 바위게 챙기고 빠질게.
너는 오지마. 오케이.
그 피.
나이스, 뭐, 갈리오.
나이스, 피오라.
나이스. 이거 얘들 다 잘해주네.
좋았다잉. 잘 싸웠다.
Bottom도 버텨주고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로 바로 가자. 이거 라인 밀고 풀자. 바로 풀자.
난 누구도 섬기지 않아.
top에 풀어달라는 거야? 미드에 풀까?
어, 왜냐면, top에 풀었으면 저거 깨고 이 차도 한번 밀 것 같아서 그랬나봐.
아, 아, 그냥 여기다 풀게, 그냥.
그냥 풀, 풀자, 풀자. 어차피 이거.
나 가는 중.
나이스.
끝, 끝.
지배층을 쳐부술 시간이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뭐야!
이 대 일도 이 정도는 하지. 오케이.
좋다잉.
미드 그리고 그거 없다. 경.
권위에 맞서라.
응.
그리고 그 숨통을 뜯어봐.
용 챙기러 바로 갈게.
오케이.
진실을 본 자는 다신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어.
나 bottom 도와주고 갈까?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어. 천천히, 천천히 봐도 될 것 같은데.
나 집 갔다 올게.
응.
나이스 공. 거기까지 nice. Nice body.
반란의 씨앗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씨발, 누누 이거 궁이 사기네?
그 느려지는 거?
파괴했습니다.
아, 어, 아, 싸발.
뺄게 뺄게 이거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그런 게 왜 필요해?
바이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가는 중. 윗동선. 어, 여기 애들 다 있다. 세 명 여기.
나 가는 중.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해볼까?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아니 이거 와, 이거 피오라도 오지 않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암흑 속에서 세상을 보여주겠다. 난 반역자가 아니야.
아, 찬우네.
진정한 데마시아인이지.
가자 가자. 모르겠어.
오케이, go.
어, 야, 밑에 봐줘야겠다 이거 피오라.
어, 이거. 까비, 까비. 나 도는 중. 이거 빠져?
피지컬! 피지컬!
나이스! 너무 좋다.
아, 초식이 좋았다 판단.
너한테 카타한테 말하는데? 카타가 너한테 뭐 말하는데?
없었다면 진정한 자유도 몰랐을 테지.
아, 아니요. 피지컬이지 어때 봤지?
<laughs> 앵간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대포 내가 먹었고. 이 차까지 싹, 이거. 억제기까지 밀지 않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밀라나?
못 밀 듯, 못 밀 듯. 여기서 빼야 될 듯.
아싸발.
욕 먹을 준비할까? 내가, 야, 상대팀 블루 먹어라.
오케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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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저 맞아? 저, 저.
나 봐주는 중. 와, 씨발, 이 새끼 나 때려오는데?
너 데리고 갔지, 씨발. 오케이, 너 빠, 빠질 수 있냐?
어. 어, 아, 씨발. 아무것도 못하고 뒤졌네. 그냥 무빙만 치다가 싸발.
아, 저 친구랑 하는 중이라.
모두 도망쳐야 할 거다.
주먹 몰라.
<laughs> 나이스. 이거 뭐, 레드 누가, 누구 줘야 되나?
바루스, 무조건 바루스 먹어야 돼, 성훈아.
아, 한목 쳤네. 지지 쳤네.
까비. 나 그것도 모르고 그냥 풀이 있었는데. 나이스.
아있다.